포춘으로 읽는 워런버핏의투자철학 저자 캐럴 루미스. 버핏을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포함한 많은 이들이 이 책을 끝까지 읽었으면 합니다. 빌 게이츠. 당신은 주식시장을 이길 수 있나요? 1983년 12월 26일 다니엘 셀리그먼의 기사에서 발췌. 주식시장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대체로 다음 세 부류 중 하나입니다. 첫째, 특정한 개인이 절대 시장을 이길 수 없다고 믿는 학자. 둘째, 그 관점에 반기를 드는 전문 투자자. 셋째, 자신이 시장을 이길 수 있다고 믿으면서도 그 믿음이 얼마나 큰 논란의 대상인지 모르는 아마추어 투자자. 첫 번째 그룹에 속한 교수들이 내세우는 학설이 이른바 효율시장 가설입니다. 이 가설을 현실 세계에 적용해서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인간은 절대 주식시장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이지요. 스탠퍼드 스타 학자이자 효율시장 가설의 교과서나 다름없는 여러 저서의 저자 윌리엄 샤프 교수는 언젠가 이 위원회에 참가해서 버핏의 사례를 5 시그마 사건이라고 불렀습니다. 경영대학원의 용어를 빌어 설명하자면 그가 거둔 성과가 발생할 확률이 평균으로부터 표준 편차의 5배 떨어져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문자 그대로 해석했을 때 그동안 버핏이 달성한 투자 실적이 시장에서 우연히 발생할 확률은 무려 350만 분의 1입니다. 이 기사의 중요한 후일담을 하나 이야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1984년 5월 컬럼비아 대학에서 워런 버핏과 로체스터 대학의 경제학 교수 마이클 젠슨을 초청해 효율시장 가설을 주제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 행사에서 먼저 발언에 나선 젠슨은 효율시장 가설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바탕으로 이 가설의 이론적 타당성을 설득력 있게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포춘에 실린 셀리그먼의 본 기사를 인용하며 효율시장 가설에 대한 훌륭한 리뷰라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에서 버핏과 다른 세 사람, 멍거, 빌 루안, 월터 슐로스의 탁월한 투자 성과가 그들의 능력 덕분일지도 모른다고 의구심을 나타낸 대목은 오류라고 말했습니다. 버핏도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자신과 3명의 친구 외에도 5명의 동전 던지는 사람을 추가로 언급하며 이 9명을 그레이엄과 도드빌의 슈퍼 투자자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버핏은 9사람 모두가 벤저민 그레이엄을 공통의 지적 아버지로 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레이엄의 핵심 신념 중 하나는 어느 기업의 전체 가치와 그 기업의 작은 조각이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를 잘 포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버핏은 이 9명의 투자자가 거둔 실적이 매우 광범위한 영역에 걸쳐있기 때문에 그들의 투자 포트폴리오가 겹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말하자면 그들은 같은 지적 마을의 주민들이지만 서로 다른 거래 방식을 구사한다는 것입니다. 버핏은 그들의 우월한 성과를 단지 행운으로 치부해버리는 것은 터무니없는 논리라고 역설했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했던 나는 버핏이 압도한 토론회였다고 느꼈습니다. 버핏은 그동안 자기가 서면과 구두로 참가했던 모든 프레젠테이션 중에 그때가 가장 논리정연하게 진행한 최고의 발표였다고 수뢰했습니다. 책 포춘으로 읽는 워런 버핏의 투자 철학, 저자 캐럴 루미스. 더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